안녕하세요. 드라마 읽어드리는 채널리뉴올입니다. 러브라인 분량 줄어드니 사건 중심 스토리로 심장 쫄깃쫄깃하게 볼 수 있었던 이번 주 왜 오수재인가 리뷰 시작합니다. 나정희를 기리는 납골당에서 백진기와 공찬이 마주쳤어요. 백진기는 십 년 전 자기 딸 은서를 돕다 나정희가 안 좋은 일에 휘말렸다는 사실을 알고 가끔씩 이렇게 찾아와 인사하는 걸로 그 마음을 갚고 있다고 말했어요. 그리고 돌아선 백진기는 우리가 결국 이렇게 만나는군 하며 혼잣말을 읊조렸죠. 역시 백진기가 공찬의 정체를 알고 있다는 예측이 맞았었네요. 하지만 이번 주 밝혀진 백진기의 모습으로 비추어봤을 때 순수한 의도로 김동구 주변을 맴돌았던 건 아닌 것 같아요. 십 년 전 힘없는 백진기는 강은서 사건의 진범에 대해 알고 있었지만 입을 다물고 있을 수밖에 없었죠. 게다가 돈 문제에 얽힌 백진기는 검사장 시절 최태국에게 무릎 꿇고 살려달라 빌었습니다. 그런 이유로 김동구의 무죄를 주장하는 오수재에게는 엄마와 오빠들의 약점을 잡아 설득했고 수재가 사건을 대충 마무리하게 만든 후 최태국의 티케이로 보내버린 거죠. 결국 백진기도 자기 딸의 복수를 위해 죄 없는 김동구의 인생 따위는 그냥 말아먹었다는 점에서 최태국과 크게 다를 바 없는 것 같네요. 그러나 이제 법무부 장관이 되어 힘을 가지게 된 백진기는 비로소 진범의 죗값을 치르도록 복수를 시작하고 그 첫 번째 계획으로 공찬과 수재에게 모든 사실을 알려 힘을 합치려는 것 같습니다. 윤세필이 한동우에게 선물한 사진 액자가 복수의 시작을 알리는 사인인 듯한데 정작 가해자들은 사건 현장에 찍힌 사진을 보고도 그날 그 시각 그 장소에 대해서 전혀 기억을 못하고 있어요. 수재에게 모든 사실을 들킨 공찬, 아니 김동구는 이제 거침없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과거 김동구가 석방을 앞두고 있던 어느 날 교도소장과 하실장이 은밀하게 나누던 대화를 우연히 듣게 됐었죠. 그 둘이 나눈 대화 때문에 공찬은 절대 노씨가 진범이 아니라고 확신을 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공찬은 복역 중인 전나정 사건의 가짜 범인을 찾아가 미끼를 던지기 시작합니다. 나정희의 백골이 영평지구 재개발 현장에서 묻혀있다 발견됐는데 공찬이 나정희를 왜 바다에 버렸냐 묻자 노씨는 그냥 그게 가장 쉬운 방법이었다고 합니다. 가짜 범인이 정말 가짜라는 걸 확인한 공찬은 다시 진범을 향해 움직이는데 갑자기 가석방을 앞두고 있던 노씨가 교도소에서 목을 매달고 자살을 해버립니다. 사우나에 있는 최태국을 찾아와 넥타이를 목 끝까지 졸라매는 하실장의 사인을 보면 이번에도 최태국이 범인이라는 건데 툭하면 하실장 시켜 계속 사람 죽이는 최태국, 이 정도면 사형감 아닐까요? 노영국이 자살한 거라 믿지 않는 공찬은 백진기 원장을 찾아가 진범이 누군지 알면 알려달라고 소리치지만 백진기는 심증뿐인 상태라 알려줄 수 없다고 해요. 공찬에겐 못 알려줘도 일 잘하는 수재에게 믿고 맡길 수 있었던 걸까요? 백진기는 윤세필과의 관계, 지금 하려는 복수의 실체를 하나도 빠짐없이 알고 싶어하는 수재에게 모든 사실을 다 털어놓습니다. 오랜 시간 김동구 사건에 대한 죄책감에 시달리며 악착같이 살아왔던 수재는 백진기가 원망스럽고 이 상황이 혼란스러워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다음 주 예고편에서 윤세필이 수재에게 이제 우리 한편이냐 묻자 수재가 그건 아니래요. 그러면서도 리걸 클리닉 학생들과 함께 이제라도 진범 잡기에 나서는 수재의 모습이 그려졌죠. 결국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용서하긴 어렵지만 공공의 적을 잡는다는 목적의식 하나로 수재와 윤세필, 백진기 그리고 공찬 네 사람은 힘을 합치게 되겠죠. 하지만 출소 후에도 하실장의 타겟이 되어 죽을 뻔했던 공찬. 최태국은 하실장을 시켜 김동구를 덤프트럭으로 쳤었고 당시에 동구가 피를 흘리며 쓰러졌으니 당연히 죽었다고 생각했을 텐데 동구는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 기적처럼 살아나 있었죠. 김동구의 뒤를 쫓던 백진기 원장이 사고 현장에서 공찬을 구해내고 이후에도 계속 지켜봐왔던 게 아닐까 싶었어요. 괴물 최태국과 달리 그래도 백진기는 일말의 가책을 느끼는 사람이니까요. 눈에 거슬리던 공찬이 김동구라는 사실까지 다 알아버린 최태국은 이제 대놓고 공찬을 해치려 할 텐데 공찬 과연 무사할 수 있을까요? 그럴 줄은 알았지만 최태국의 온갖 비리와 살인, 나쁜 짓에는 항상 하실장이 있었죠. 이번 주엔 최태국이 하실장에게 언성 높이는 일이 두 번이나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날이 갈수록 말도 많고 탈도 많아지는 하실장은 공찬에게 팔목 문신이 들켜 결국 최태국에게 꼬리 자르기를 당하게 되고 모든 사건에 대해 자수하며 최태국이 사주했다고 증언을 하게 될 것 같아요. 백진기가 말하는 순리대로가 권선징악이라면 이렇게 하나씩 실마리가 풀려나가는 모습 기대해봐도 되는 거 아닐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리뉴올에게 큰 힘이 됩니다.